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10년 전 리플을 포함한 코인을 단 1달러라도 사라고 모두에게 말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If you really, really want to become wealthy in the future, I suggest you take one frickin' dollar, buy some bitcoins, put it on a goddamn
여러분이 만약 10년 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민아입니다. 자, 오늘 들려드릴 말씀은 바로 지금 보이시는 이 다비치 제레미 관련된 얘기인데요. 자, 이분이 어마어마한 예언가예요. 무려 지금 보이시는 2013년도에 예언을 하나 했는데 이게 지금 들어맞은 상황이고 현재 2025년도에도 예언을 하나 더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비치 제레미가 유튜브 방송에서 리플을 단 1달러만이라도 제발 좀 사줘라 라고 방송을 했던 시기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13년 5월 9일, 지금으로부터 무려 12년 전입니다. 이때 리플이 얼마였냐면 무려 지금 단 3원이었는데 그로부터 4년 뒤에 리플은 어디까지 올라갔냐? 무려 3,200원까지 치솟습니다. 그러니까 무려 1000배 정도 상승을 한 거죠. 만약 그때 우리가 이 제레미의 말처럼 제레미가 하는 말을 듣고 단돈 1달러어치만 샀다면 4년 뒤에 1000달러가 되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10만 원만 사놨어도 100억 원이 된 셈이겠죠. 이 다비치 제레미는 2011년도에 단돈 1,000원으로 암호화폐 투자를 시작을 했는데 당시 사람들은 당연히 그를 비웃었겠지만 지금은 어떻게 됐냐? 바로 개인 전용기와 호화 요트를 타고 전 세계를 여행하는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인생 역전인 거죠. 그의 유튜브 채널은 10년 전에 겨우 100명의 구독자에서요. 지금 43만 명이 넘는 글로벌 crypto 채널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암호화폐 투자 노하우를 여기저기 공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그가 얼마 전에 포트폴리오를 하나 공개를 했는데요. 최근 포트폴리오 변화들을 시시각각 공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Guys, I'm sitting here with Da Vinci J15 in my office, and what you brought here looks interesting. Can you explain what you have here?
Well, I have some physical cryptocurrencies, right? Well, I will hodl Bitcoin and I'm going to be selling Cardano for my Shiba and Doge.
Oh, really?
그건 바로 1000배 수익을 안겨줬던 리플을 매도하고 시바이누 코인을 대량 매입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막대한 자산으로 밈코인을 모으고 있다는 거죠. 이런 움직임 때문에 최근에 밈코인 메타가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다빈치 제레미가 매수에 나섰던 2023년도부터 올해까지 비트코인 역사상 가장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제레미는 인터뷰에서 앞으로 3년에서 5년간 코인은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여러 차례 강조를 했었는데 그의 이런 밈코인 사랑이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이 제레미가 언급한 이 코인은 차기 밈코인의 대장주로 수십만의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는 준비된 떡상 밈코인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코인 생태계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일론 머스크와도 관련이 있는 코인이다 라는 점에서 앞으로 수천 배 이상의 상승도 가능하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스페이스 X 결제 시스템 도입을 언급하면서 무려 4,400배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밈코인은 다른 코인 테마보다도 이 상승률이 100배는 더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현재는 시가총액 15조 원으로 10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이것은 시작에 불과한데요. 실제로 트위터 X가 결제 서비스 X페이먼트를 런칭하면서 도지코인 결제 도입 가능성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 여러 차례 이 도지에 대해서 언급을 한 만큼 도지코인의 재상승 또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다른 예로 페페코인, 이 페페코인, 개구리 닮은 코인 같은 경우에는 불과 이틀 만에 2배 상승을 기록한 전례가 있습니다. 이때 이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도 초창기에 듣보라고 놀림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었죠. 그런데 이 페페코인도 다비치 제레미가 직접 언급을 하면서 큰 주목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뉴욕 타임스퀘어 광고와 함께 바이낸스 상장까지 이어지면서 초기 투자자분들은 3주 만에 무려 5만 배 수익을 올리기도 했고요. 30만 원 투자로 단 3주 만에 150억 원을 벌어들인 사례까지 등장했습니다. 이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최근에는 사토시 코인과 레츠코인이 중국 커뮤니티의 지지를 받으면서 잇따라 바이낸스 상장에 성공을 한 전례 또한 존재하는데요. 사실 이 사토시와 레츠코인보다 인지도가 높은 밈코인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상장하기 까다롭다는 바이낸스의 수많은 밈코인 중 한 달 동안 사토시와 레츠코인이 연속 상장을 어떻게 했냐 이거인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해당 코인이 중국 커뮤니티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 이 중국에서도 최근 코인을 완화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두 가지 호재가 겹친 두 코인을 바이낸스가 선택을 한 거예요. 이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거래소기도 하지만 중국과 일단 깊은 연관이 있고요. 실제 사용자 1위도 중국이죠. 그리고 공동 설립자인 창펑자오도 중국인 출신이었죠. 따라서 중국 커뮤니티에 지지를 받는 코인인 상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아까 언급드렸던 이 새롭게 떠오르는 밈코인, 이 코인 있죠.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중국 커뮤니티에서 열렬한 지지를 받으면서 바이낸스 상장에 대한 호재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최근 한국 커뮤니티에서도 이 밈코인에 대한 지지도가 올라가면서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해서 이 업비트 원화 상장 기대감까지 추가적으로 더해져서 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업비트에 상장된 스페이스 아이디라고요. 스페이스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공시 직후에 단 몇 분 만에 180%가 폭등을 했었고 업비트 상장 효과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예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상승기 때 업비트의 하루 거래량이 17조 원에 달해 코스피 전체 거래량을 넘어선 적도 있었어요. 한국 투자자들의 밈코인 사랑은 전 세계에서 굉장히 뜨겁다라는 것 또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따라서 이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이 된다면 한국과 중국 투자자들의 자금이 몰리고 글로벌 큰손들의 포트폴리오에 포함이 되며 수십 배 상승은 충분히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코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공개하고 싶지만 이 종목을 또 악용하는 사기 카톡방이 요즘에 너무 많아요. 이상한 카톡방 자꾸 들어오라고 하는 문자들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는 이 코인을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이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010-9675-1627 위에 보시는 번호로 행운의 숫자 7번과 밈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확인되신 분들께 차례대로 제2의 도지 차기 밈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